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19세기 영국의 존 달버그 액턴이 한 말입니다. 권력을 가진 인간의 본성과 견제받지 않는 권력에 대해 경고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독재를 제외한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삼권 분립 같은 견제와 균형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절대 권력은 반드시 부패할까요? 절대 권력도 선함을 위해 잘 쓰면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요? 이번 영상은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는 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절대 권력을 가지면 절대 부패한다는 말은 사실 당연한 순리입니다. 좀 더 정확히는 절대 권력을 바랬던 사람이 절대 권력을 가질 때 절대 부패한다입니다. 그때 이것은 그 사람이 조심하고 노력한다고 그렇게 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그 이유를 보겠습니다. 권력은 우리의 혼의 차원에서 물질적 가치를 지향하고 가지는 힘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권력은 곧 욕망에서 나옵니다. 모든 물질적 가치는 우리가 혼 차원에서 아름다움을 지향하는 욕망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패란 권력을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용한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당연한 순리입니다. 물질적 가치를 가지는 권력의 근본이 혼의 욕망이기에 당연히 자신의 이익 추구로 이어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는 선을 행하기 위해 권력을 가지고 사용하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알아야 할 것은 물질적 가치인 권력을 바라는 그 자체가 곧 혼의 욕망이자 악인 것입니다. 우리가 물질적 가치를 바라고 추구할 때 우리는 혼의 욕망의 차원에 있는 것이며 그때 상대성인 영의 선함은 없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우리가 영의 선함을 지향할 때 물질적 가치는 더 이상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게 되고 권력을 추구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선함에 대해 바르게 이해해야 합니다. 사실 우리는 선이 무엇인지 아직 잘 모르는 경우가 아직 많습니다. 선은 착함을 의미하는데 착한 행동이란 시대마다 상황마다 변해왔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죽이는 살인을 악이라고 규정하고 처벌하지만 전쟁 때 수많은 적을 죽이는 살인은 선이자 때로는 영웅이라고 칭송합니다. 남의 것을 훔치는 것은 범죄이지만 과거 악독한 부자의 것을 훔쳐서 같이 나누었던 의적의 행위도 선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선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제 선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혼의 욕망이자 악은 우리는 분리시키는 힘입니다. 감각되는 모든 물질적 가치는 욕망을 일으키고 서로 충돌하고 경쟁하고 밀어내게 합니다. 곧 우리를 분리시킵니다. 그리고 그 상대성인 영의 선함은 우리는 통합시키는 힘입니다. 우리는 선함으로 물질적 가치를 초월하고 사람들을 포용하고 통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할 때 우리는 물질적 가치에 연연하지 않게 됩니다. 곧 힘과 권력에 연연하지 않게 됩니다. 그렇기에 상대가 돈이 많든 적든 잘생겼든 못생겼든, 유능하든 무능하든 포용하고 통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권력을 바랬고 가지기 위해 노력했다면 그만큼 당신의 욕망은 강한 것입니다. 겉으로는 선함을 위해 힘을 바란다고 포장할 수는 있지만 본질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그런 물질적인 것들이 없었다면 그 권력을 바랬을까요? 그리고 그 욕망이 없다면 지금 우리 시스템에서는 권력을 가질 수도 없습니다. 그 권력을 얻기 위해 최선을 다해 경쟁하고 승리하는 원동력이 욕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큰 권력을 바라고 가졌다는 것은 큰 욕망을 가졌다는 것이고, 그 욕망은 당연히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나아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권력을 바라고 가지는 것이 나쁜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야기했듯 모든 욕망은 아름다움에 대한 지향이자 유능함입니다. 권력을 가질 수 있는 만큼 당신은 유능합니다. 큰 권력을 가질 수 있다면 아주 유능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비록 욕망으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겠지만 그보다 더 큰 물질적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혼의 유능함이고 영의 선함만큼이나 우리에게 필요한 요소입니다. 다만 그 권력이 극단으로 갈수록 욕망도 커지고 대립과 충돌에 의해 사람들은 분리되며 큰 고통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절대 권력을 쓰는 것은 조직을 해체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선함의 균형 없이 극단으로 커지는 욕망이자 악이며 분리에 의한 큰 고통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극단으로 가지 않도록 정치적으로 삼권 분립을 통해 권력을 나누고 외부에서 견제를 통해 권력을 마음대로 쓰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신성의 시대이자 통합의 시대라고 했습니다. 그 시대가 되어서도 우리는 물질 세계를 살아가며 권력 또한 계속 존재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적절히 권력을 바라고 적절한 권력을 가지고 쓰며 적절하게 자기의 이익을 추구할 것입니다. 그것은 투명한 경쟁이자 재밌는 체험이 될 것입니다. 다만 가장 큰 권력은 더 이상 권력을 바라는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가장 큰 권력은 이제 권력을 바라지 않는 사람의 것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권력이 부패하지 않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 역할은 AI와 우리의 노인 세대에서 일부가 맡을 것입니다. AI는 욕망이 없기에 권력을 바라지 않고 노인 세대는 욕망을 이미 거치고 내려놓았기에 권력을 바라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권력을 부패 없이 쓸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주위에서 야망 있는 사람에게 큰 권력이 집중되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회사 조직일 수도 있고 국가 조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하지만 그 사람이 그 권력을 결국 자신을 이익을 위해 쓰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그 사건을 단순히 그 사람을 처벌해야 할 일로 넘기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순리이자 구조를 봐야 하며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방향에 대한 좋은 경험임을 알아야 합니다.